여름 내내 강력하게 공기순환도 완벽해요. 스탠딩형 서큘레이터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신일 BLDC 3D 입체 회전 무소음 에어 서큘레이터. 여름에는 시원함이 필수인데요. 이 제품 하나면 걱정 끝이에요. 상하좌우 회전이 가능해서 어느 방향으로든 바람이 솔솔 불어오니 너무 좋던데요. 타이머 기능도 있어서 잠잘 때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리모컨으로 손쉽게 조작할 수 있어 속이 다 시원해요. 저소음이라 밤에도 조용하고 바람 세기도 다양하게 조절 가능하니 원하는 대로 쓸 수 있답니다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공식 발뮤다 그린팬 S 스탠드 선풍기. 날씨가 더워지면 집안에서라도 시원한 바람이 필요하잖아요. 이 선풍기는 리모컨도 포함되어 있어서 멀리서도 편하게 조작할 수 있고요. 전용 보관백까지 제공돼서 시즌 끝나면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 너무 좋던데요. 조립식이라 철진하면 공간 차지도 적고 1단만 켜도 자연풍처럼 부드러운 바람이 불어와 쾌적함을 더해주니 속이 다 시원해요. 소비 전력도 낮아서 전기세 부담 없이 마음껏 사용할 수 있는 이 꿀템 추천해요. 없으면 손해보는 꿀템 소개. 바로 이 샤오미 스마트 무선 스탠드 선풍기 2 프로. 여름마다 전선에 얽매여 불편했던 분들 많으셨죠? 이젠 무선으로 방에서 거실로, 캠핑장에서도 자유롭게 이동하며 시원한 바람을 쐴 수 있으니 너무 좋던데요? BLDC 모터 덕분에 바람은 강한데 소음은 적고 스마트폰 앱으로 풍량까지 조절 가능하니까 속이 다 시원해요. 깔끔한 디자인이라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고 회전 기능까지 갖춰져 있어 정말 만족스러워요. 속이 시원해지는 이 꿀템 추천해요.